다음날 아침 일찍 도착한 터미널에는 다행스럽게도 그리 많은 사람들이 보이진 않았다. 터미널에 도착한 소녀는 내 옆 의자에 앉아 첫 열차가 오기만을 고개를 슬쩍 숙인 채 기다렸다. 그래도 그리 많은 사람이 돌아다니지 않아서인지 소녀의 얼굴은 살짝 긴장한 선에서 그쳐 있었다. 이른 주말 아침에 첫 열차는 제법 한산해서 소녀는 별 걱정 없이 나의 옆자리에 몸을 앉힐 수가 있었다. 1시간 반 정도 열차를 타고 B구역 터미널에 도착한 우리는 터미널 가판대에서 샌드위치로 간단히 아침 겸 점심을 해결하고는 밖으로 걸어 나왔다. A구역에서는 이 시간대만 터미널에 잔뜩 사람들이 몰려있을 텐데 이곳은 여전히 한산하다는 단어가 어울릴 정도로 사람들이 듬성듬성 보일 뿐이었다.
제법 멀리 온 것 같은데요.
주변을 둘러보던 소녀는 익숙하지 않은 곳이라는 뉘앙스로 넌지시 말을 꺼냈다. B구역이니까 조금 멀리 오긴 했지. 혹시 여긴 와본 적 있는 곳이야?
아니요. 여기저기 돌아다니긴 했지만 이렇게 멀리까지 와본 적은 없어요.
소녀는 바닥을 향해 고개를 떨구고는 이젠 익숙한 눈치로 내 손을 잡았다. 발걸음을 내디디려다 말고 소녀는 문득 아까 전에 이야기를 정정이라도 하려는지 무언가 말을 덧붙였다.
제가 기억 못하고 있는 걸 수도 있겠지만요.
어... 소녀의 이야기가 약간은 자조적인 투로 들린 탓에 나는 멋쩍은 웃음을 흘렸다. 손에서는 소녀의 차가운 감각이 느껴졌다. 나쁘지 않은 감각이라는 생각이 들었다. 아니, 오히려 마음에 드는 감촉이라는 쪽이 더 진실에 가까울 것이다.
원래 있던 곳보다 많이 허름해 보이는 거리네요.
손을 맞잡은 채 말없이 나의 발걸음에 따라오던 소녀가 문득 주변을 둘러본 감상을 나지막이 읊조렸다. 소녀의 말대로였다. 단적으로 이야기하자면 마치 열차를 타고 10여 년 정도를 거슬러 올라간 기분이 들 정도였으니까. 뭔가 떠오르는 건 없어? 왠지 어디서 본 것 같은 풍경이라던가. 소녀는 나의 말에 슬쩍 고개를 들어 다시금 주변을 훑어보았지만 이내 고개를 푹 숙이고는 애매모호한 대답만을 건넸다.
글쎄요. 아직까지는.
아직까지는. 묘한 어감의 단어라고 생각하며 나는 소녀의 말을 두어 번 정도 되뇌었다. 바로 옆에 보이는 중학교 운동장에는 소녀의 또래로 보이는 학생들이 공을 차며 뛰어다니고 있었다. 반대양 축구 경기라도 열린 건지 그곳에는 축구를 하는 남학생들을 응원하는 여학생들도 더러 보였다. 옆을 돌아보자 소녀도 나와 같은 곳을 바라보고 있었다. 원래라면 너도 저런 학생들 틈에 있어야 했을 텐데.
그러게요. 만약 오늘이 평일이었다면 다른 사람들은 저를 보곤 불량학생인 줄 알았을 거예요.
그럴지도 모르겠네.
물론 그럴 리는 없겠지만. 운동장의 학생들을 바라보고 있던 소녀가 살랑살랑 불어오는 한여름의 바람에 머리칼을 슬쩍 흩날리며 나를 바라보았다.
혹시 모르죠. 지금쯤이라면 저도 고등학교에 들어갔을지도.
그 말을 듣고선 나는 내가 소녀의 나이에 대해 간과했던 점이 하나 있었음을 깨닫는다. 그러고 보니 그럴 수도 있겠다.
뭐, 죽어버린 지금에 와서야 무의미한 가정이지만요.
다시금 고개를 돌려 운동장의 학생들을 바라보는 소녀의 얼굴에는 그녀답다고 할 수 있는 음울함이 희미하게 어려있었다.
유령이 되고 난 뒤엔 아무것도 기억 못하는 껍데기 같은 존재가 되었으니까. 전 지금 2살짜리 어린애인 거나 다름없어요.
내가 덧붙일 수 있는 말은 없었다. 애초에 이미 죽어버린 유령에게 위로가 될 말이 떠오르지도 않았고 말이다. 그렇게 10분 정도 더 거리를 걸어 내려와서야 나와 소녀는 목적지로 삼았던 상가 건물에 도착할 수 있었다. 터미널에서 도보로 20분 거리에 위치한 8층짜리 상가 건물은 주변의 건물들과 어우러지지 못하고 홀로 외딴 분위기를 자아내고 있었다. 입구 쪽으로 다가가자 그곳에는 잉크가 바랜 임대 문의 포스터가 부적처럼 덕지덕지 붙어있었다. 당장 철거만 되지 않았다 뿐이지 꼭 폐건물 같다는 생각이 들었다.
들어가도 되는 걸까요?
그렇지 않을까? 문도 열려있고 상가 건물이니까 안에 영업하고 있는 가게가 있겠지? 그런 이야기와 함께 건물 안으로 발걸음을 내디뎠지만 1층 로비에서는 인기척이라곤 전혀 느껴지지 않는 싸늘한 분위기만이 나와 소녀를 반겼다. 빛바랜 층별 안내도, 깨진 LED 전구, 먼지가 잔뜩 묻어있는 엘리베이터 버튼. 이 건물에는 오직 나와 소녀, 아니 어쩌면 오직 나뿐인 것 같았다.
조용하네요.
주변을 둘러보던 소녀가 나지막이 말했다. 그러게. 벽면에 부딪힌 나의 소리가 묘한 울림을 이룬다. 단지 나에게 전해질 뿐인 소녀의 목소리와는 확연히 다른 울림이었다. 먼지 묻은 엘리베이터 버튼을 누르자 이내 엘리베이터의 작동음이 들려왔다. 혹시나 고장난 건 아닐까 생각했는데 그건 아닌 모양이었다.
화재가 건물 전체로 번졌다고 했었죠?
어. 엘리베이터가 내려오기를 기다리며 소녀는 주변을 이리저리 둘러보았다. 소녀가 바라보고 있는 곳에는 불길에 그을린 새까만 자국이 불길의 흔적으로 남아있었다. 주변의 고요한 분위기에 물들기라도 한 건지 더 이상의 이야기가 오가진 않았다. 단지 엘리베이터가 1층에 도착하기만을 기다릴 뿐. 바라보고 있던 숫자가 드디어 1로 바뀌고 불안한 소리와 함께 엘리베이터의 문이 열렸다.
불규칙한 주기로 천장의 전등이 명멸하고 있었기에 타도 괜찮은 걸까 하는 생각이 들었는데 소녀는 그런 걱정이 들지도 않는지 먼저 엘리베이터에 탄 뒤였다. 소녀를 따라 엘리베이터에 들어간 나는 6층 버튼을 누르고선 막 명멸하는 조명을 바라보며 소녀에게 말했다. 조금은 걱정되지 않아?
걱정이라니요?
왜 이렇게 조명도 깜빡이고 문 여닫히는 소리도 엄청 불안했잖아.
네?
문이 열렸을 때와 마찬가지로 불안하기 짝이 없는 소리와 함께 엘리베이터의 문이 힘겹게 닫힌다. 그 순간마저도 격렬하게 명멸하는 조명 아래에서 고개를 한번 갸웃대는 소녀의 모습이 마지막으로 비춰진다. 나의 불안함이 현실로 다가온 걸까? 명멸의 주기가 점점 빨라져가던 조명은 문이 닫힘과 동시에 주변을 어둠으로 삼킨다. 소녀의 모습이 보이지 않게 된다. 마구잡이로 버튼을 눌러댔다. 심장이 너무 빠르게 뛰기 시작해 숨을 거치게 내쉬는 것 말고는 할 수 있는 일이 없었다. 살려주세요! 라거나 도와주세요! 라는 말 한마디조차 내뱉을 수가 없었다. 머릿속에서 난잡하게 떠오르는 생각들은 그 어느 것도 형체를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일그러져 있었다. 숨이 막혔다. 정신을 잃을 것만 같은 아득한 감각. 그 감각에 휩싸인 나는 마음속으로 살려달라는 무언의 아우성을 내지르고 있었다. 그 누구에게도 닿지 않는 아우성을 몇 번이고 몇 번이고. 곧이어 어디론가 추락하는 듯한 감각이 나를 덮친다. 뭐지? 이대로 이대로.
왜 그래요?
가쁜 숨소리 사이에서 소녀의 목소리가 들려왔다. 엘리베이터는 3층에서 문이 열린 채 멈춰 있었다. 소녀는 엘리베이터 벽면을 바라보며 숨을 가다듬고 있던 나의 손을 잡고선 바깥으로 부축해 주었다.
폐소공포증이라도 있었던 건가요?
바깥으로 나온 뒤에도 한참 동안이나 정신을 차리지 못하고 있던 내게 소녀가 먼저 말을 걸어왔다. 쿵쾅대는 심장을 겨우 진정시키고는 나는 뒤를 도와 엘리베이터를 힐끗 바라보며 소녀에게 물어보았다. 방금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아무 일도 없었어요. 조명이 깜빡이지도 않았고 이상한 소리 같은 것도 들린 적 없는걸요.
다시 한번 엘리베이터 버튼을 누르자 문이 열리고 내부의 모습이 보였다. 소녀의 말대로 불안한 소리도 들리지 않았고 조명이 깜빡이지도 않았다. 방금 전의 감각은 말 그대로 착각이었던 것뿐이었을까? 몰랐는데 그런가 봐.
몰랐다고요?
어, 몰랐어. 그러고 보니 유미와 함께 다닐 때도 항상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을 이용했었지. 영화관에서도 예전에 같이 갔었던 레스토랑에서도. 그래서 눈치채지 못하고 있었던 걸까? 하지만 분명 예전에는 이런 증세가 없었던 것 같은데. 그렇다면 이런 증상은 내가 아닌 이 몸의 원래 주인이 갖고 있었던 것이었으려나? 하지만 그렇다고 하기엔 계단으로 올라가도 될까?
그렇게 해요. 바로 움직여도 괜찮겠어요?
어, 괜찮아. 소녀에게 애써 괜찮아 보이는 표정을 지어 보이고선 나는 계단 쪽으로 발걸음을 옮겼다.